훌러톤장로교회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시월 십삼일 보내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교육부에서 주최하는 할렐루야 나이트 행사가 시월 이십칠일 주일 저녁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교회 앞마당과 친교실, 씨엠실에서 진행됩니다. 할로윈이라는 세상 문화가 아닌 올바른 기독교 문화를 심어주고자 마련된 할렐루야 나이트 행사는 은혜의 말씀과 찬양, 가족과 함께하는 퀴즈 등 다양한 액티비티, 그리고 맛있는 저녁 식사와 풍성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과 은혜가 함께할 이번 할렐루야 나이트 행사에 풀러턴 가족의 관심과 참여를 바라며 할렐루야 나이트 행사 전까지 아이들에게 선물할 캔디 도네이션을 받고 있으니 캔디 도네이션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본당 회의실 도네이션 박스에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추수감사주일에는 한 해 동안 평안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추수감사 선교 찬양제를 진행합니다. 추수감사주일 이 부 예배 후 한 시 십오 분 본당에서 진행되는 이번 추수감사 찬양제는 선교회별로 나누어 진행되니 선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음식의 섬김이 필요하신 분들께 직접 만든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해드리는 만나사역이 시월 십구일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친교실에서 진행됩니다. 풀러턴 교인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으니 주위에 도시락의 섬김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 이일호 장로님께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노방전도가 시월 이십칠일 주일 오후 네 시 도서실에서 모여 출발합니다. 세상을 향해 열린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노방 전도에 대한 보다 자세한 문의는 이수양 전도사님께 연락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예배 후 선교회별로 모임을 갖습니다. 선교회별 자리에서 식사하시며 교제 나누시길 바랍니다. 당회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본당 회의실에서 진행됩니다. 선교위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양로사역, For Better World, 만나사역, 전도사역팀 모임 및 위로회가 다음 주일 오후 네 시 친교실에서 진행됩니다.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후 앉으신 자리에서 재직회가 진행됩니다. 한글학교에서 주일 오전 아홉 시 십오 분부터 열 시 사십오 분까지 아이들을 섬기실 교사를 모집합니다. 신청 및 자세한 문의는 이은 장로님께 연락 바랍니다. 신성의 백성실 권사님 가정에서 모친 최혜월 권사님의 장례를 마치고 성도님들께 떡을 대접합니다. 그 밖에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